오늘은 유월 칠일 토요일 오후입니다. 아침에 잔디를 일부 깎았습니다. 이쪽에는 장미꽃이 아직 피어 있습니다. 수국도 피었네요. 참나리가 곧 필 것 같습니다. 음, 코스모스 나무도 있고요. 아, 이쁜 꽃이 피었네요. 토마토에는 토마토가 달렸습니다. 토마토 나무에. 바나나 고추. 오이는 이제 거의 시들어가고 있네요. 오이를 많이 따먹었습니다. 할라피뇨. 할라피뇨가 빨갛게 익었습니다. 복숭아, 복숭아가 쪼롱쪼롱쪼롱. 야생으로 자란 들깨 보십시오. Oh my God. 엄청난 들깨잎입니다. 야생 들깨. 두릅나무도 이렇게 어우, 두릅을 안 따먹어서 오늘은 텃밭, 가해 텃밭인데 이렇게 많이 자랐네요. Oh my God.
우리 돈나물밭 잔디를 깎고 모를 잠시 세워놨습니다.